안녕하세요. 지금 충현이 형의 생일 선물 준비했어요. 저의 모자, 충현이 형의 지갑, <laughs> 좀 더 시야를 좋게 하려고 충현이 형의 안경, 그다음에 항상 입이 촉촉해 하려고 이제 블랙몬스터, 충현이 형의 블랙몬스터.
이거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넣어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저희의 인생이란 정말 하나의 하나의 인생. 네. 그게 결국엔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역시 사람이 사는 데는 정말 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이 변수를 정말 모두들 준비를 했나.
어떻게 이겨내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내게 내게
형 빨리 받았어. 빨리 빨리.
내게 좀 이상한데? 감사합니다. 아, 나 눈을 못 뜨겠어.
어.
조용히 형. 형 불어요.
깜짝 생일파.
와, 뭐야. 와.
와!
생일 선물.
와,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저희가
언박싱!
자, 예찬 예찬이 묻은 모자!
열어보세요.
어, 왕관까지.
왕관까지. 와우.
와. 그 다음에 이제 더욱더.
아니,
꽃갈!
아니야, 이건 내 거잖아.
그 다음에 안녕.
야, 이 내 지갑인데?
지갑! 여기에 이제
많은 시간 정도가 들어있죠.
와!
와, 삑삑이.
이거 맞아?
그다음에 블랙
틴트!
와우!
와!
와우!
종합 세트인데요,
아니
정말
이거?
뭐냐고.
이거 정말 종합 세트죠.
자, 커팅식 있겠습니다.
아니 오늘 할 와, 진짜 오늘은 생각, 생각도 못했네.
자, 여기 숫자가 뭐죠?
자, 자, 깔끔하게.
숫자가 오늘 날짜입니다.
와, 이거까지 해준 거야? 팔이팔?
근데 물을 왜 안 먹어?
아니요, 스물여덟 살.
몰랐어, 몰랐어.
빼고 해야 되나?
스물여덟 살?
야, 스물여덟 살이라니.
팔백이십팔 살?
여든여덟 살 아니야?
오케이.
왜 소리가 안 나요?
아, 소리가 안 나?
어, 뭐야. 이렇게 자르면 되나?
네.
자, 커팅식이 진행되고 있어.
어, 잠깐만.
어, 어.
뭐야?
아.
아, 이거 안 빼고 있었네.
맥, 맥을 좀 맥을 좀.
와, 나 진짜, 나 진짜 몰랐어. 나는 무조건 토요일에 아, 뭐 다, 다 당일에 챙기는 거구나 하는 줄 알았는데.
당일에 챙기고.
<laughs> 와, 진짜 아예 몰랐네.
자, 커팅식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빰.
빰빠밤
네?
어떤 거 내야 되지?
빰.
제가
와!
와!
자, 이로써 충현이 형 깜짝 생일 파티 성공!
감동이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각자 생일마다 뭐 뭔가 뭐 예를 들어 동현이 형 저번 생일에는 뭔가 저희도 몰카를 했었거든요, 저희끼리.
아. 네.
근데 그때는 뭔가 다 눈치를 채고 방에서 안 나오더라고요.
아.
네, 안 나와요.
예, 그때는 좀 실패했는데.
문 열었는데 불 꺼져 있어가지고.
와, 나 이거 진짜 몰랐어.
아, 근데 이번에는 좀 성공적으로 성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
네. 자, 이제 저희가 이제 첫 공개를 한 뒤로 이제 첫 생일이지 않습니까?
와. 예, 첫 생일인데.
네, 맞아요.
아,
아, 이렇게, 와, 나 진짜 이렇게 챙겨줄 줄 몰랐네. 진짜 감사합니다.
깜짝 생일 파티를 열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함께 처음 생일을 맞이해봤는데요. 네.
맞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잘 적응해준 충현이 형이 정말 고맙고 정말
네.
아이.
저는 이 소중한 이런 멤버가 들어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
네, 또 이렇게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 멤버들 덕이 크지 않았나. 아, 근데 진짜 오늘, 오늘 살짝 진짜 감동인데, 이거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 생일인데 충현이를 위해서 모두들 생일 축하하는 노래를 불러봅시다.
오케이.
모두 음정 아시죠?
예, 오케이.
음정, 음정 맞춰주시고요.
너무 안 맞는데?
오케이.
야, 화음 싸.
예. 오케이. 자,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와. 나 어안이 아직도 벙벙해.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제 깜짝 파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네.
예. 다음 생일도 뭔가 이벤트가 있으면 좋겠지만 근데 예상하려나? 잘 모르겠네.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없을지도.
아, 이렇게 하면 진짜 예상 못하겠다.
혹시 다음 생일 누구죠?
태현이 형입니다.
어, 아,
제가 있는 태현이 형.
제가 알기론 태현이 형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아, 아, 내심 기대하게 이렇게 만들고 아무것도 안 해버리기.
저거든요.
네.
예. 그날 안 할 거예요. <laughs> 저는 안 합니다.
이, 이제 이 다음 날에 두 개로 해주는 거죠.
혼자 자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소감을 한번 이제 딱 정리해서 예, 한번 마지막으로.
소감이요? 소감은 어, 저 진짜 오늘 이렇게 챙겨줄 줄 몰랐고요, 멤버들이. 어 진짜 저는 예상, 예상을 아예 못하고 있어가지고 원래 약간 엄청 놀라야 되는데 지금 약간 아직도 어안이 벙벙해요. 약간 시, 어, 어, 약간 시, 어, 나 약간 그래야 되는데 실감이 잘 안 나는 느낌?
아, 이게 진짜
그래가지고 어 진짜 어 지금 약간 세게 한 대 맞은 느낌이에요.
뭔가 억지 텐션도 없이 그냥.
오, 오 진짜로.
어, 이게 정말 진짜
<laughs> 어,
오 진짜 진짜 나 진짜 아예 생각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아무튼 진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저희 다 같이 저 열심히 좋은 모습 계속해서 좋은 활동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야
와 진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지금 막 이렇게 막 감탄이 안 나온, 진짜 어안이 벙벙해서 그래요 제가. 진짜 기분은 너무 좋네요 진짜.
아니 벙벙.
벙벙스.
감사합니다 저희 멤버들.
보라돌이 형, 예, 생일 축하드리고요.
<laughs> 저 오늘 보라돌이었죠 제가.
예. 뚜비 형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는 네?
아, 어, 네, 어.
그 동산에 가야죠.
아,
<laughs> 네.
부산이요?
아, 저 저희 콘텐츠 남았거든요.
저희가 근데 지금 멤버를 한 명 뽑고 있는데, 아, 두 명 뽑고 있어요.
아,
나나랑 뽀.
네, 나나랑 뽀를 뽑고 있거든 우리가.
나나랑 포. 아, 아 색깔 다른 색깔인가요?
네네네.
아,
노란색이랑 이제 빨간색.
노란 빨간.
노, 노란색 가깝지 않나?
아.
어,
다음에 출연해.
<laughs> 자, 그럼 예, 저희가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고마워.
안녕. 아이.
네, 안녕하세요. 제가 와 진짜 아직도 어안이 벙벙한 상태인데요. 일단 제 생일 축하해준 저희 멤버들, 아 진짜 아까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표현을 잘 못했는데 진짜 멤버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저희 인터보이즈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이번에 제 생일 축하해주신 많은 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어, 활동할 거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 진짜 멤버들한테 더 표현을 하고 싶은데 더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제가 표현을 다 잘 못해가지고 앞으로 더 멤버들이랑 지낼 일이 많으니까 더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충현아. <laughs> 어, 이제 생일 얼마 안 남은 걸로 아는데 어, 생일 축하해. <laughs> 어, 그날 근데 우리가 이제 새벽 연습을 해야 될지도 몰라. 어, 그래도 그날 다 같이 있으니까 우리가 계속 축하해줄게. <laughs> 화이팅!
충현 생일 축하한다. 그, 어, 생일 축하하고 되게 뭔가 내 동갑 동갑 친구가 흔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같은 동갑인 친구가 힘 돼가지고 되게 좋기도 하고 좀 이따가 너무 많이 놀라가지고 좀 반응이 이렇게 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생일 축하해.
충현이 형, 안녕. 어, 형 생일 축하하고 우리가 뭘 준비하는지 형은 절대 모를 거야. 그러니까 서프라이즈 생일 파티를 이제 열 건데 어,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어. <laughs> 아무튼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동생이 될게. 안녕.
몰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지금 핸드폰을 하는 충현이 형은 정말 제가 봐도 재밌는데 정말 감동을 주고 싶네요, 충현이 형한테. 충현이 형 지금까지 저희와 잘 지내면서 잘 적응한 것 같아서 전 정말 좋고, 그리고 앞으로도 멋진 팀원으로서 잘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충현이 형 여기 회사에 들어와서 첫 생일을 맞이하게 됐는데 밖에 베푸는 소리가 들리네요. 네, 진심으로 축하하고 꼭 감동받으세요, 형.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은 모르겠지만 저희끼리 비밀리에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생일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뭔가 저희들과 맞이한 첫 생일인데 뭔가 이렇게 뭔가 의미가 있는 생일이었으면 좋겠고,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되게 형이 되게 빨리 적응해준 것 같아서 저희도 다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텐데 서로 존중하고 서로 화이팅해서 좋은 팀이 되도록 합시다.
지금 이걸 찍고 나갔다고 하는데 아, 좀 재밌네요. 예, 저 이런 몰래카메라 좋아, 좋아하거든요. 자, 그러면 생일 축하하고 다음에 봅시다.
충현이 형, 저 막내 형의 형과 형의 동생 같은 존재 예찬이에요. 일단 생일 축하하고요. 생일 축하해요. 음, 좀 이따 형이 놀랄 생각하면 기분이, 기분이 벌써 좋아요. 음, 오늘 하루 아니 생일 잘 즐기고 내년에도 또 축하해 줄게요. 그러니까 잘 즐겨요. 아낍니다 제가. 저밖에 없죠? 알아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laughs> 생일 축하해요.